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속한 대구경북교수연구자연대회의는 어, 정식 명칭은 민주평등사회를 위한 대구경북교수연구자연대회의입니다. 어, 올 3월에 어, 출범을 했고요. 어, 지역의 에, 사회 경제적 약자들과 함께 대학의 담장을 넘어서 연대하고 저희들이 해야 될 일들을 어, 책임 있게 하겠다라는 의지로 출범이 어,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어, 해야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지역 사회를 변혁하고 바꾸는 데 힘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시는 유인물의 속지 3쪽과 4쪽에 성명서가 담겨져 있습니다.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처럼 순박하고 햄처럼 슬기롭게 우리는 이 싸움을 치러나갈 것이다. 종말의 묵시로 대한민국의 총체적 난국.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지 이제 15개월이 되었다. 임기 60개월 중 4분의 1이 지났는데 우리는 이미 너무 고단하고 고통스럽다. 우리의 일상 곳곳을 잠식한 코로나3년의 후유증이 여전히 생생하고 국제정세의 불안으로 정치 경제 상황은 날로 험악해진 데다. 인류의 탐욕이, 탐욕이 초래한 기후 위기로 인해 우리의 삶 전체가 너무 위태롭다. 종말의 묵시록을 목도하고 있는 듯하다. 오송 지하차도에서 14세 사람이 죽었는데 공무를 맡은 이들의 윤리적 회의와 책임 떠넘기기는 여전하고 정치인들은 자기 정치에 골몰해 있다. 남편을 보내도 자식을 잃은 이들의 슬픔과 상처는 갈 곳이 없다. 생때 같은 자식들을 이태원의 거리에서 떠나보낸 부모들이 오송치아 차도의 유족을 위로하는 생경한 풍경. 이잔인 풍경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있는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생명이 새털처럼 가벼워진 지금 이곳의 남국을 오 억지 아야 159명이 거리에서 행사했는데 국정의 최고 책임자는 사과의말 한마디 한바 없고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았으니 자연재이지만 인재이기도 했던 오성의 참사 또한 그렇게 지나갈 것이다. 저희 초등학교 선생님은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학교에서 생을 마감하여 자신의 억울함과 교단의 부당한 현실을 알리고자 했지만 우리는 지난 5월에 이와 유사한 죽음을 이미 겪은 바 있다. 건설 노동자 양회동 역사는 정당한 노조 활동을 검폭으로 몰아간 이 땅의 현실을 향해 죽음으로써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고자 했다. 죽음으로 죽음을 업히고 동북이 또다른 동북의 위에 찾아드는 이 참혹한 상황을 어찌하랴? 죽음이 전하는 목소리를 우리 공동체가 받아내지 않고서 억울한 죽음들을 저 창자를 끊는 울부지중과소리 죽여놓는 내 형제 자매의 흐느낌을 그 어찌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인간의 본성과 정치의 부재. 우리는 국민이기 전에 먼저 인간이어야 하며 법에 대한 존중보다 정에 대한 존경심을 더 중요히 여기는 것이 옳은 일이다. 시민의 불복종의 저자 소로우의 말이다. 교실의 인권이 과연 법과 규정으로 바로 세워질 수 있는 일인가. 법적 책임이 없으면 아무런 책임을 느 끼지 못하는 저무시의 법기술자들에게 우리 공동체의 운명을 맡길 수 있겠는가. 맹자는 인간들은 막강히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 본정 내질를 기초로 하여 공동체의 운영과 정치의 지혜를 생각하였다. 어질매 실마리인 치근이 여기는 마음, 의로움의 실마리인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 예의 실마리인 감사하고 양보하는 마음, 알매 실마리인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 이 내실 모두 인간의 본성이라 했건만 윤석열 정부에는 스이을 여기는 마음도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양보하는 마음도 옳고부를 분별하는 마음도 없으니 지금 이곳에 정치가 부재한 것은 당연한 일이다 저들에게는 상대 진영에 대한 미움과 국민을 피하고 가되는분열의책동만 있으니 이를 억지하랴 그것은 정치가 아니다. 정치는 우리 모두가 동일하지 않은 존재라는 인간의 복수성에 대한 존중에서 오는 것이며, 정치 행위는 다른과 차이에서 오는 갈등을 전제로 한다. 하여 정치는 끊임먹는 대화 과정에 자신을 내놓는 일이며, 이를 상대와 토론하고 애써 상대를 설득하려는 태도에 기초한 행위다. 정치는 폐기 처분하고 국민을 다스리는 대상으로 하는 통치 행위만 참고란 윤석열 정권. 윤석열 정부는 자기 진영만을 상대하는 노골적인 분열과 갈등의 책동을 반드시 중단해야 한다. 그것은 이곳의 현실을 끔찍한 분쟁의 상으로 만드는 행위며 우리의 미래를 강탈하는 행위이다. 대구의 과거와 현재. 이곳 대구는 한 말에는 의병 운동, 일제 강점기에는 항일 운동과 국제부상 운동의 가장 중요한 거점이었으며 해방기에는 민족의 역사를 실천으로써 고민했던 10월 함쟁의 도시였다. 이승만 정권의 독재를 끊어낸 4월 혁명의 맨 앞자리에 대구의 이할이 있었으며 박정희 독재 제 시기에는 자신의 정의를 내놓은 청년의 도시 우국의 도시였다. 장기간의 군부적지기간을 통과하며 부패한 권력을 비판하고 권력의 폭력에 저항했던 야구로서의 대군은 이제 실종되고 오직 영남 출신 기득권 정치 집단의 기만과 오만의 운전이 포획되어 정치적 조롱과 혐오의 섬으로 전락한 땅이 된지 오래이다. 하일과 우국의 도시가 지금 이곳의 대구와 무슨 관련이 있으며 이 파리 뽀글의 대구와 무슨 상관인가? 무도의 시대와 야만의 행렬. 그럼에도 우리는 절망하지 않으며 우리의 축구를 하지했다. 소수가 무력한 것은 권력에 순응하고 있을 때이다. 개가 돼지는 별만 100만, 아니 수만여도 개가 돼지일 뿐이지만 비판의 촛불을 두는 우리는 적지만 결코 소수일 수 없다. 성서의 평강기에 등장하는 십삼만의 미디안 군대에 대항했던 3 0백의기둥은 병사들처럼 정에 대한 순수한 갈망과 지치지 않는 인내로써 우리는 우리의 싸움을 이어갈 것이다. 작은 물결이 벗대한 무도를 만들어내듯이 소수가 전력을 다한다면 버틸 수 없는, 아니 거역할 수 없는 힘을 갖게 될 것이다. 공자는 나라에 부가 없는데도 부가 부하고 귀하면 부끄러운 일이라고 힘주어 말한 바 있으니 이 이 시대에 나와 내 가족의 안위를 위해 가족의 안위만을 위해 차마 피히지게 수는 없는 일이다. 그것은 부끄러운 삶이다. 나와 내 가족의 삶이 소중한 만큼 하느님이 조성한 내 이웃의 생명 또한 귀한 것이다. 한국 사회 전 영역이 처참하게 붕괴되고 있다. 노동자들 저폭으로 몰아가는 노동탄나 기업의 영업자원을 자처하며 사회경제적 약자들 외면하는 친기득권 정치 반헌법적이고 굴욕적인 일본강제징용 제3자 변제안 분단된 한반도 상황에서 균형감각을 포기하고 이웃국가들을 갈라치게 하는 호전적인 외교 자신을 비판하는 언론에 제갈을 물리는 언론 탄압 1 9 9년의죽음에도 어떤 책임도 느끼지 않는 12구 이태원 참사 일본 정부의 대변인을 착수하는 후쿠시마의폐부연수 대응, 몰상측과 무염치의 양편 고속도로, KBS MBC, EBS 공영방송 이사진 동시해임시도, 국제적 망신된 잼벌이 대 등등, 끝없는 반동과 찬사가줄을 잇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폭포와 무능, 그리고 자의적인 통치 행위를 묵과하는 것은 우리의 본동체를 불덩이에 물어넣는 일이며 우리의 미래를 파괴하는 일이다. 순대의 <laughs> 도시, 생명의 땅을 위한 기원. 대거는 오만한 통치자들이 창사와 실정 때마다 기만적인 환약을 제공하는 맹목의 군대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이는 자신의 거울을 돌아볼 줄 모르는 저 통치자들을 어떠한 반성이나 성찰도 불가능하게 하는 끔찍한 괴물로 만든 일이다. 그것은 참으로 무서운 일이다. 우리 사회 전체에 그리고 우리의 미래 세대에 죄를 짓는 일이다. 그러한 따뜻한 흔드는 우리 공동체 안팎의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살피고 돌보는 일에 막탕이 돌려져야 한다. 약자들에게는 수은 피편의 비편의 치식을 들줄 알고 약자들에게는 따뜻한 흥배를 베푸는 건강한 시인들의 도시를 우리는 꿈꾼다. 권력자를 해치는 폐역한 땅이 아니라 수많은 치환들을 살리고 복돋우는 생명의 땅이 되기를 우리는 간절히 소망한다. 각한 도시 대구에서 우리는 다시 축복을 든다. 대한민국 대구가 바뀌면 대한민국은 큰 걸음 나아갈 수 있다. 권력의 거위에 대한 막다른 빛만을 선동정치로 돌려세우고 국민의 정당한 생명권을총출을 괴담으로 몰아가는 이 뻔뻔한 괴물 통치의 시대. 부러움과 수치를 믿은 이 찬단한 시대에 우리는 피들림처럼 순박하고 벤처럼 실기로운 마음과 태도로서 우리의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 끝까지 인내하며 지치지 않고 싸워나갈 것이다. 하늘님 <laughs> 몸과 한반도의 역사가 우리의 길에 동행할 것이다. 2023년 8월 9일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재단 대구시군기사추진위원회 윤석열 침판대구시국회의 대구경북대전환연대준비위원회 고맙습니다.